21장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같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아멘. 12월의 품성훈련 주제는 검약입니다. <clears throat> 그 실천 사항으로 돈과 시간과 에너지의 예산을 짠다. 오늘 말씀은 잠언 한 절 말씀인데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비교해 놓은 말씀입니다. 재산을 쓰는 것에 있어서도 사람마다 차이가 나는데 미련한 자는 재산을 헛되게 쓴다. 잠언 말씀에 의하면 지혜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귀한 보배가 뭘까? 기름은 무엇일까요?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만큼 값진 것들, 그 고대사의 보배라고 하면 금이나 은이나 가축을 기르기 위한 양식들, 그리고 기름이 얼마나 귀했을까요? 고기 기름, 또 올리브 기름 같은 거 압착해서 조금 몇 방울 나올까? 그것을 모아서 병에 담는 그 당시에도 매우 귀한 것들, 곧 부와 번영을 상징하는 것이 보배로운 것과 기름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재산을 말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지혜자들에게는 이러한 것들, 보배와 기름이 있지만 미련한 자에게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은 그 이유를 매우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처음에는 지혜자나 미련한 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보배와 기름 같은 것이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지혜자는 잘 간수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어떻게 합니까? 한숨에 삼켜버립니다. 남아있을 리가 없지요. 지혜자와 미련한 자의 이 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공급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공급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보배와 기름은 양쪽 다 분명히 다 얻었습니다. 그런데 한쪽은 아직 남아있고 다른 한쪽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관리 능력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벌어도 쌓이지 않는 것은 계획적으로 나누어 쓰지 못하고 절제하지 않고 그냥 내키는 대로 충동적으로 한 번에 한 방에 다 써버렸기 때문입니다. 배불러도 계속 먹는다든지 친구들을 불러서 흥청망청 파티라도 벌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이죠. 미련한 자입니다. 배부를 때는 굶주릴 때를 생각하지 못하고 따뜻할 때 추워질 것을 예상하지 못합니다. 이처럼 미련한 자가 만일 한 집안의 가장이라면 그 자식들은 얼마나 불쌍할까요?
한 나라의 지도자라면 그 백성들은 얼마나 궁핍할까요? 그러므로 이러한 차원에서 내게 있는 소유를 아껴 쓰고 계획적으로 소비하는 것은 경제관념이 있다 없다를 넘어서 선과 악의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소비의 패턴은 곧 인간의 탐욕, 곧 죄의 문제와 연관지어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만일 물건을 함부로 낭비하고 충동과 욕망으로 분에 넘치는 사치품을 구매한다면 나뿐 아니라 나와 관계된 가족들이 고통받는 것입니다. 그 고통은 다시 도둑질과 부당이득, 불로소득, 한탕주의 등을 그 자식 대대에 양산합니다. 이로써 이웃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두 번째 큰 계명은 실패하고 만 것이지요. 그러므로 돈과 시간과 에너지의 예산을 짠다고 하는 것은 나와 이웃을 위함이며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산을 짜는 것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경영학을 전공하고 환율, 금리 이런 거 따져가면서 예산을 마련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수치적인 계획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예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출할 항목의 우선순위를 세워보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정해지면 그 기준에 따라 써야 할 것, 아껴 써야 할 것, 혹 줄여야 할 것을 계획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지출 우선순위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 기준은 무엇보다도 나의 지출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부합하고 있는가? 무엇을 먼저 써야 하며 얼마큼 써야 할 것인가? 우리가 코로나 시기로 이 어려운 시국에도 우리 민락교회가 선교와 구제와 장학과 교육의 지출을 줄이지 않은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출의 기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그 선명한 기준에 따라 나의 지출을 정리하고 규모 있게 쓰고 잘 운영하면 공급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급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것을 만족하고 그것을 얼마나 지혜롭게 쓰는가가 운영의 묘고 삶의 재미고 참된 행복이죠. 불로소득, 큰 로또 복권에 당첨되고 그 인생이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행복은 공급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다 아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세세한 것까지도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오늘 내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내게 주어진 것을 얼마나 지혜롭게 잘 써서 하나님께 영광이며 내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이웃들에게, 부모님께 사랑을 베풀 것인가, 그 한 곳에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의 소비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남을 압제하고 핍박하고 깔보는 것에 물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돕고 세워지고 살리는데 우리의 물질이 쓰임받고 그리스도인들 통하여서 이러한 소비의 행태가 널리 퍼진다면 어느덧 이 땅은 하나님 나라와 같아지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많다고 자부하거나 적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만족하고 감사하고 얼마나 잘 쓰는가가 참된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사고 팔 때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치 매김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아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그 가치 매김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것을 다짐하면서 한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십시다. 찬송가 543장 찬송하시겠습니다.